네, 안녕하세요. 에이케이 수원 꼼데가르송 이승민 매니저고요. 지금 매장이다 보니까 마스크를 다 내리지 못해서 지금 살짝 내리고 말씀드리는데, 지금 오늘 본사에서 공지받은 내용만 잠깐 안내해 드릴게요. 지금 저희 기본 보통 무지 이제 와펜 반팔들이 거의 저번 주말만 해도 고객님들 오셨을 때 사이즈를 다 구매를 못하고 가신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지금 이번 주 차주부터 순차적으로 지금 수입되고 입고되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재입고가 안 된 상품들도 있고 재입고가 된 상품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라도 고객님들이 이제 전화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는 게 제일 빠르시고, 사이즈나 이런 것도 이제 상담 받으시고 그다음 주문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고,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 사이즈가 정 사이즈보다 조금 핏하게 나오는 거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말에는 매주 상품권 행사는 하고 있지만 이게 매장, 어, 매주 카드사 행사 뭐 이런 걸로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보통 목요일이나 금요일이나 공지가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문의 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